물려받은 어머니의 손맛을 요즘 세상에 맞게 발전시키는 것. 아름 씨에게 주어진 숙제라고 할 수 있는데요. 맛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머니의 맛을 널리 알릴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자, 잠깐만. 인정이, 그거야.
손으로 두 손으로 이렇게 퍼.
응. 두 손으로 이렇게?
예.
응.
가게에서 사용하는 된장도 어머니가 직접 담근 거라고 하는데요.
이 정도 할까?
좀 더 퍼.
좀 더 퍼.
고기랑 같이 드실 수 있게도 하고 된장찌개 할 때도 하고 이게 엄마가 담근 거라서 엄청 진해요. 그래서 요거를 저희 미니 집된장으로 담아서 드리려고요. 그러니까 리뷰 남기시면은 저희가 드릴 수 있게끔.
아름 씨가 몇 날 며칠 고민 끝에 기획한 이벤트라고 합니다. 후기를 남긴 손님에게 기분 좋게 집된장을 선물하고 그렇게 작성된 후기들이 쌓여서 맛있는 집으로 입소문을 타겠다는 전략이죠. 포장할 용기는 물론 스티커까지 아름 씨가 각별하게 신경을 썼다고 합니다.
이렇게 맞는 용기도 제작하고 스티커 붙이고 이것도 하고. 근데 드신 분들이 그래도 가져가면 기분 좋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이걸 가져가실 때 손님들이 너무 귀엽다 이러면서 이건 여기밖에 없는 거니까 선물처럼 가실 때 하나씩 가지고 갈 수 있게 이렇게 해서 딱 이렇게 맞춰가지고 귀엽죠? <laughs>
젊은 감성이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제가 이런 걸 이렇게 많이 배우죠. 아름이한테. 몰랐던 것을 이제 아름을 통해서 알게 되니까 또 새로운 걸 배우고 또 저도 또 이런 걸 보면 기분이 좋고.
띈 거야. 이거 띈 거. 아니야, 반대로, 반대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근데 원래 안 붙나 봐.
응. 원래 안 붙어.
된장만 준비한 게 아닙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을 꼼꼼하게 설명해주는 안내판도 직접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맛있는 음식은 기본, 손님들에게 즐거움과 추억을 선물하고 싶다는 아름 씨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준비하는 거 재밌어요?
재밌어요. 저도 뭐 이런 거 디자인 해보고 그랬던 건 아닌데 어떻게 해야지 잘 보이고 동선도 많이 꼬이지 않으면서 참여율이 높아질까 그런 생각을 해봤는데 또 연령대가 저희는 다양하기 때문에 눈에 좀 잘 들어와야 되거든요. 방법도 다 일부러 보고 하실 수 있도록 써놨고 설레요, 설레. 얘네도 이제 각자 주인을 주말에 이제 오늘부터 만나는 거지. <laughs> 가서 맛있는 된장이 되렴?
이렇게 곳곳에다가 두면 드시면서 자리에 앉아서 보시고 하시기가 좋을 것 같아요.
공들여 준비한 이벤트 첫날, 손님들의 반응은 어떨지 궁금한데요. 드디어 첫 번째 손님이 계산대에 섰습니다.
그래도 식사 맛있게 하셨죠? 감사해요.
계산한 영수증을 인증한 뒤 후기를 작성하면 참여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가셔야 되는데? 그리고 이렇게 잘 갖고 가셔서 맛있게 드세요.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여기.
예상치 못한 깜짝 선물에 손님들도 굉장히 즐거워 보이는데요.
오. 재밌어요. 재밌어. <laughs> 보람 있어요. 주말에 많이 나가야 될 때. 된장, 미니 된장, 얘도 새끼들.